네.
이제 두 번째 차량 쏘렌토 말씀드리겠습니다. 더 뉴 쏘렌토 디젤 2.2 마스터 등급이고요. 일단 마스터면 뭐다? 옵션이 높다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연식도 얼마 안 됐어요. 19년 4월 등록되었고 키로수 중요합니다. 23,661km로 굉장히 짧은 키로수 유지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차량도 무사고 차량이고요. 차량가 2,750만 원이에요. 과장님 차 한번 빨리 보시죠.
오케이, 빨리 볼게요. 자, 차량 금액이 얼마죠? 2,750만 원.
네, 2,750만 원이에요.
우와, 19년식인데 2만 얼마 뛰어? 23,000km 뛰었어요?
네, 23,000km요.
와, 진짜 연식 대비 주행거리.
<laughs>
그냥 보통 우리 리본카가 연식 대비 주행거리가 적은 차들이 좀 많아요, 맞죠?
맞아요. 정말 짧아요.
그만큼 상태가 좋은 차들을 저희가 많이 가지고 있고 또 많이 저희가 아주 좋은 가격으로 매입을 해서 또 좋은 가격으로 판매를 하고 있다는 또 증거죠.
네. 맞아요. 우선은 키로수 요거 제가 계산해보니까 연간 대략 한 5,900km 정도 진짜 짧게 주행했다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네, 자, 네, 5,900km. 오케이, 맞습니다.
네.
자, 우리 주행거리 조작 절대 없습니다.
절대 못합니다.
있을 수 없습니다. 있을 수가 절대 없어요. 저희 기업입니다.
네.
자, 지금 이 차량 더 뉴 쏘렌토, 사실 더 뉴 쏘렌토 흰색의 썬루프면은
다 팔차죠, 요것도.
말이 필요 없어요. 제가 한 3주 전에 더 뉴 쏘렌토 이거 입고되자마자 거의 반팔로 바로 팔았어요.
그렇죠.
방송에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바로 팔렸어요. <laughs> 네, 그 정도로 인기가 많은 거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이거 빨리 팔릴 것 같아요. 네.
저도 솔직히 일주일 안에 나가지 않을까 생각은 하고 있어요.
맞습니다. 입고된 지 얼마 안 된 아주 짱짱한, 예.
네. 네.
새 차는 아니지만 새삥 같은 중고차.
거의 뭐, 네. 준신차급이라고 할까요?
오케이.
네.
예. 자, 설명해 주세요.
<laughs>
제가 볼 때 깨끗한 것 같아요. 맞죠?
네, 맞습니다.
쭉 한번 설명해 주세요.
우선은 네, 키로수가 워낙 짧기 때문에 외관에 스크래치 딱히 없어요. 지금 보시면은 아까 5 시리즈 보면서 스톤 칩이 조금 있었잖아요.
네.
지금 이 차는 스톤 칩마저도 거의 안 보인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뭐 약간 뭐 보이긴 하는데 우리 이 정도는 정말 말하기도 부끄러운 정도의 그런 작은 수준이라 보시면 됩니다.
네. 그렇죠. 정말 말하기도 애매한 수준이고 일단은 네.
그렇죠. 넘어갈게요.
빨리빨리 오시죠.
자, 요거 이제 요거 4포인트, 더 뉴 쏘렌토의 4포인트 요거 들어가 있고, 요거 이제 LED인가요?
네. 네, LED입니다.
LED.
LED 들어가고 있고요.
휠 이 정도면 깨끗하네요.
네, 크롬에 깨끗하게 들어가고 있고요.
이 정도면은. 오케이. 자, 넘어가시고.
지금 이 차는 문콕이나 찍힌 게 아예 없어요.
없네요.
왜냐면은 사이드 스텝 있잖아요.
오케이.
사이드 스텝이 있으면 뭐다? 문콕이 안 찍힌다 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오케이. 자, 여기 보시면 사이드 스텝 여기는 이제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살짝 긁히긴 했어요.
네.
예, 사실 이거는 뭐 저희가 긁겠다고 해서 이거를 바꿀 수는 없어요. 이거는 뭐 또 비순정품이기도 하고, 이거는 이제 차 자체의 부품이 아니기 때문에, 예, 저거 됐다고 해서 제가 교체하지는 않습니다.
그렇죠. 네.
네.
일단은 뭐 요게 지켜주기 때문에 내 차 도장면이 더 깨끗하게 유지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은 요 정도 스크래치는 어느 정도 이해하면은 괜찮으실 거예요.
그렇죠. 짱짱하죠, 스텝?
짱짱하죠? 든든하죠?
짱짱합니다. 오케이.
그리고 아까 제가 도어 보면서 짚었던 PPF 필름 요것도 들어가 있다 보시면 되시고요.
넘어갈게요. 보호 필름 들어가 있고, 오케이.
네, 여기 안에도 들어있어요.
넘어갈게요.
네.
오, 뒤에도 쏘렌토, 더 뉴 쏘렌토가 바뀌면서 리어 램프 바뀌면서 아주 이쁘게 이렇게 세로형 이렇게 하고 이런 것도 무늬하고 들어가고 너무 세련됐습니다.
아주 오늘, 네. 오늘 차 잘생기고 진짜 그냥 바로 일주일 안에 다 나갈 차들만 들고 왔어요.
그렇죠. 젊은 세대를 또 겨냥한 그런 또 디자인이 제가 볼때 들어간 것 같아요. 전동 트렁크인가요?
네, 트렁크 빨리 올까요?
전동 트렁크?
전동 트렁크는 아니에요.
아, 이거는 조금 아쉽지만 그래도 여성분도 손쉽게 열 수 있는 정도의 트렁크다.
<laughs> 네, 트렁크 공간 말할 거 있나요?
공간 매우 넓고요. 그렇죠.
<laughs> 네, 굉장히 넓은 거 보시고 이제 전차주분이 좀 차를 관리하셨던 것 같더라고요.
네, 아주 넓네요. 네.
이런 거 하나하나 다 깔아놨고 여기 아래에도 이제 뭐 추가 수납 공간 준비되어 있어요.
그렇죠. 네. 오케이. 맞습니다. 자, 상태 너무 좋습니다. 자, 닫아보고요.
네, 닫을 때도 손쉽게 콩 하면은 닫혀요.
네. 그냥 스무스하게 닫히네요. 오케이. 자, 넘어갈게요.
네, 차 뒷자리부터 한번 보시죠.
쏘렌토가 사실 싼타페보다 더 넓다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네, 그래서 매우 지금 넓고 무릎도 요거 공간도 많이 남고 머리에도 지금 공간이 많이 남아 보이죠.
네, 맞아요. 네, 머리 위로도 공간 많이 남고 legroom도 충분합니다.
오케이. 네.
그리고 이제 요거는 어떻게 보면 국산차의 장점이죠. 이제 reclining 기능이 들어가서 시트가 굉장히 많이 누울 수 있어요. 이렇게 하면은 굉장히 편하죠?
뒷좌석도 편하게 조금 더 누울 수 있다. 네.
<laughs> 네.
오케이. 자, 앞으로 가셔가지고 네, 간단하게 또 옵션 설명해 주시고요.
네, 알겠습니다.
네.
우선 지금 위에 보시면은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있는 것부터 보실게요. 파노라마 선루프 적용됐고 하얀색 차량이다 하면은 이제 금방 나갈 차량이다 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지금 여기 보시면은 저희 스마트 크루즈 추가되어 있죠. 드라이브 와이즈 옵션 64만 원짜리 추가됐다 보시면 되시고요. 전차주분이 30대 남성분이시고 이제 출퇴근 용도로만 차를 사용하셨대요. 그렇기 때문에 키로수도 굉장히 짧고 뭐 키로수가 짧다 보니까 핸들 까짐이라든지 가죽 뭐 구겨짐 이런 것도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시트도 깨끗해요.
오케이. 네. 자, 우리 당돌이님께서 트렁크도 전동도 개조 가능. 네. 요새 뭐 애프터마켓 없는 게 없죠. 다 가능합니다. 저거는 구매하시는 분이 뭐 본인이 원하시면 네, 전동 개조 가능합니다. 네.
네, 그리고 일단은 이 차량은 또 보시면 후방 카메라도 다 그냥 다 정상 작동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케이.
그리고 네, 통풍, 시트 열선, 뭐 핸들 열선 이런 거 기본으로 다 들어있으니 걱정하지 마시고요.
모든 게 정상 작동되고 있다. 네.
그리고 스마트 키도 2개 챙겨드리겠습니다. 스마트 키 2개 준비되어 있어요. 키로수 짧고 지금 이 차가 19년식이기 때문에 24년까지 그런 보증이 살아있잖아요.
그렇죠.
차 타시다가 뭐가 문제가 생겼다 하면은 가까운 오토큐 가시면 됩니다.
맞습니다. 자, 정리하고 우리 지현 씨 이제 소개차 정리하고, 자, 우리 중간으로 한번 볼까요, 지현 씨?
네. 네.
네, 자, 중간으로 와서 오늘 지금 맨 처음 소개시켜드린 520, 네, 그리고 쏘렌토 흰 색깔 두 차량 다 흰색의 썬루프가 있네요.
네. <laughs> 그렇죠.
그러면 걱정이 없다.
걱정 없어요. 완전 든든합니다.
흰색의 썬루프는 나중에 타시다가 되파셔도 값어치를 받는단 말이에요.
그렇죠.
네.
중고차 시장에서 제일 단가가 안 되는 색상이에요. 그리고 썬루프가 있다는 무조건 플러스 요소이기 때문에 요것도 꼭 참고해 주시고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자, 우리 지현 씨가 소개시켜드린 이 BMW 520 18년식 그리고 19년식 우리 더 뉴 쏘렌토 두 차량 모두 다 옵션 좋고요. 상태 너무 좋습니다. 자, 빨리 구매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아래 번호로 우리 지현 씨 0504-3183-4740 연락 주셔야지 먼저 빨리 구매하신 분에게 주유 5만 원 상품권 드리고 탁송비도 무료로 배송해 드립니다.
4740. 그렇죠. 전국 어디든 일단은 저희가 보내드립니다.
네. 그렇죠. 그리고 받으시고 8일 800km 이내 안심 환불제 하고 있고요. 자, 제주 상가는 죄송하지만 <laughs> 탁송비 무료에서 제외되는 점. 우리 이거 말고도 다른 건 좀 그렇잖아요.
네. 아우, 좀, 네.
제주도는 좀 제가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그거는 뭐 어떻게 이해해 주시고요.
<laughs> 네.
어쨌든 그래도 빨리 연락 주시면 주유 15만 원 상품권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연락 빨리 주시고요.